아, 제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 하면은요, 밤에 오면은 귀신 나오는 집이라 그래서요. 지금 무서워서 밤에는 못 오고 낮에 왔습니다, 여러분. 밤에 귀신이 되게 이쁜 귀신이 산다는 집에 지금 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clears throat> 도저히 제가 밤에는 무서워서 제가 못 온 게 아니라 저는 진짜 용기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두려움 따위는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밤에 와서 귀신하고 대화도 나눌 수 있지만은 밤에는 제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낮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귀신이 나오는 집에, 처녀 귀신 나오는 집에 저 한을 풀어주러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지금 여기 차를 세워놓을 데가 없어서 차를 세우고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밤에 가서 제가 대화를 좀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했지만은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건너서 일로 밤에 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뭔가 재미가 있는데, 제 밤에는 제가 도저히 무서워서 못 가는 게 아니고 시간이 없어서 못 가니까 이렇게 낮에 갑니다. 낮에 귀신 나오는 집. 오, 바람. 아, 김범룡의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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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 아유, 추워라 씨. 얼굴이 엄청 춥습니다. 자, 이제 임박입니다. 귀신 나오는 집. 여기 대단히 무서운 집인데 지금 제가 한 방에 보여드리려고 지금 도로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여기 밤에 촬영을 왔어야지 제가 뭔가 좀 재미를 주는데, 우리 또 시청자들 중에서는 애기들도 있고 또 학생들도 있고 미성년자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밤에 오면은 다들 놀랄까봐 낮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자, 이 집입니다. 이 집. 이렇게 도로 바로 옆에 집이 있어요. 이렇게 산이 있고. 자, 이 집인데 제가 <clears throat> 좀 혼자 와가지고 좀 떨리기는 하지만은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이 정도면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지금 들어갑니다. 아, 설마 뭐 시체 있고 이런 건 아니겠지? 아, 좀 무섭다. 약간 낮에 와도. 도로 옆에 이렇게 집이 있어요. 이거 바로 도로. 아씨, 혼자 왔는데 그래서 사고 당하면 안 되는데. 자, 조금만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예. 깜짝이야. 씨, 옆에 뭐 있습니다, 이게. 예. 지금 저 밑에도 집이 있고, 저 강아지가 지금 한 마리, 강아지가 입에 뭐 물고 지금 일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강아지 어디 있어? 네, 강아지가 네, 아, 씨발. 네, 좀 하여튼 여기가 자, 밤에 귀신 나오는 집입니다. 지금 침대, 매트리스 두 개. 아, 무섭다. 조금. 조금 무서우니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가까이 가지 말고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도로가 바로 앞에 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왔는데 사람이 옛날에 살았던 집인데, 아, 최하 한 50년은 넘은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제 차를 저기다 세워놓고 왔습니다. 지금 제 차 여기 차를 세워놓고 여기까지 걸어와 가지고 여기를 해서 이렇게 걸어와서 찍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하여튼 밤에 오면은 진짜 확실하게 제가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어? 아, 깜짝이야. 안에를 정확하게 이렇게 비춰주겠지만 낮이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자, 도저히 못 가겠습니다. 지금 솔직히 무서워서. 아, 도망가야지 빨리. 예, 여기까지만 찍고 가겠습니다. 제가 혼자 와서 도저히, 누가 지금 같이 왔으면 제가 들어가 찍겠는데 혼자 와서 못 찍겠습니다. 지금 솔직히 무서워서 그냥 차 있는 대로 다시 갑니다. 그냥. 아, 겉에서만 봤는데도 졸라 무섭네. 아우 씨발, 빨리 가야지. 아우, 내가 진짜 유튜브 아우 떡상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하다가 아유, 죽으면 안 되니까. 아우 허리야. 유튜브도 유튜브지만은 솔직하게 해야지. 내가 사람부터 살고 봐야지. 자, 저 집입니다. 아, 이 집. 아, 도로 바로 옆에 있네. 이 집 귀신 나오는 집. 밤에만 존나 무섭겠습니다, 여러분. 아, 무섭고 지랄이고 난 안 되겠다, 도저히. 아, 솔직히 진짜 좀 더 들어가서 촬영하고 싶었는데 진짜 조금 무섭습니다, 여러분. 무섭기 때문에 제가 안에 들어가는 거는 사람 한 명 더 데리고 왔을 때, 그리고 저 칼 같은 거 갖고 왔을 때, 그때 들어가야지. 그래야지 내가 누가 공격해도 내가 덜 위험하지. 아유, 아유, 지금, 아유, 이거 하나 찍으려고 소문 듣고 왔다가 사람 죽겠네. 하여튼 오늘 이 귀신 나오는 집은 여기서 더 이상 못 찍고 저는 그냥 집으로 도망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같이 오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댓글 주시면은 흉가 찾아가서 찍는 걸로. 아, 먹고 살기 힘듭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뒤에 누가 따라오는 것 같아서 발을 좀 약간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 따라오는 것 같아. 무서워 죽겠네, 씨. 아, 자, 오늘은 유튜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시청해 주시는 몇 안 되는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 재밌는 거 찍으려다가 아, 사람부터 살고 봐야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